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가 학과 홍보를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홍보 활동을 영상으로 담아보려 합니다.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요?
네, 저희는 지금 신촌에서 교수님과 만나 지금 아산에 있는 한 학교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휴게소에 가가지고 점심 식사를 마칠 것 같은데요. 어, <laughs> 경서 씨 배고프죠?
네, 너무 배고파요.
얼른 휴게소에 가서 점심 식사 영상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안녕. 네, 저희 이렇게 휴게소에 와서 점심을 먹게 되었는데요. 저는 돼지김치 짜글이, 경서 씨는 떡라면과 밥, 그 다음에 교수님은 이렇게 돈가스를 먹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맛있게 식사 마치고 아산에 있는 고등학교에 가서 홍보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이따 만나요.
이렇게 저희가 홍보 활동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입시생분들을 만나 이야기하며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을 보며 저희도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럼 예승이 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